안녕하세요. Dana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벌어진 거, 이것은 한 오 일 됐습니다. 오 일 전에 캤는데 아무 이상 없네요. 이렇게 많이 벌어졌는데도 아무 이상 없어요. 그리고 오 일 전에 캔 게 이렇게 또, 근데 이제 이게 얼마나 많이 버, 버리게 되거든요. 이제 이런 건 많이 양쪽으로 버리게 될 거예요. 나중에 썰어 보겠습니다. 이것도 오 일 전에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은 한 달 됐어요. 한 달. 한 달 됐는데 지금 현재 조금은 상했죠? 그리고 이것도 한 달 됐어요. 이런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. 이게 한 달 됐는데, 예, 곰팡이. 다른 경우 이제 여기가 마르지, 아주 그늘에서 잘 말라가지고 햇볕에 말라서 그늘에 이제 두면은, 이렇게 두면은, 어, 상관없는데 지금 현재 덜 말라서 놔둘 때는 상해버리더라고요. 그리고 또 여기는요. 여긴 진짜 크죠? 여기는 이렇게 껍질이 나중에 이렇게 생기잖아요. 이게 이렇게 생기거든요. 근데 여기를 뜯을 때 이, 이게 땅속에 깊이 박혀 있을 때 이제 이렇게 해도 어떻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잡아 당기다 보면 이게 안 빠져요. 그래가지고 뜯기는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됐는데 이 상황을 한번 볼게요. 한 달 넘었어요. 이거 한 달 넘었는데 이렇게 됐고, 여기는 또 이게 포크로 하다가 찍혔어요. 찍혔는데 얼마나 많이 상했는가 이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 한번 제가 또 이거 굼벵이 난 거 있거든요. 이렇게 한 것도 일 개월 이상 지났어요. 이것도요. 그래서 이 히카마가 일 개월 지나도 이렇게 얼마나 많이 손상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직접 이렇게 까 보겠습니다. 까는 걸 보여드릴게요. 무가 있어서 무랑 같이 김장 김치 담으려고 하거든요. 김장 김치가 아니라 그냥 깍두기식으로 담으려고 하는데 이것은 깍두기식으로 담아 놓으면 오래 보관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통째로 그냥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이런, 이런 건 너무 큰 건 한 네 쪽 정도 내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래서 한번 여기를 보겠습니다. 여기는 많이 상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요. 가해가.
우와, 그래도 잘 말라버리면 이렇게 덜 상하네요. 이 정도 상해, 상한 거 보면 덜 상했죠? 다른 경우는 엄청 많이 상할 수도 있거든요. 이 정도? 와, 이 정도 상한 건 안 상한 거예요. 한 달 동안 이 정도 있다면 아주 무난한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. 어떤 경우는 엄청 많이 금방 막 삼 일만 해도 안 말리면, 이 다친 부위를 안 말리면 아주 그냥 거의 막 다 상해, 절반 이상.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 절반 이상 이렇게 버릴 수도 있어요. 이따 보여드릴게요. 이, 이것은 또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된 거. 이것은 아, 이렇게 거의 일 개월이 넘었는데, 일 개월이 넘어도 이 개월이 넘어도 이건 같은 그대로 있을 것 같아요. 잘 말렸기 때문에, 햇볕에 말려서 들어왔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된 데에 뒀거든요. 네, 이렇게 와, 제가 이걸 알았으면 <laughs> 빨리 즙을 안 짰을 텐데 맛없게 즙을 짰어요. 예, 이 정도만 있으면 아, 전혀 속이 안 상했잖아요. 이 정도 뭐, 이 정도는 깎아, 껍질 깎는다 생각하고 깎아 버리면 되니까 그렇게 크게 안 상했습니다. 여기도 그렇고요. 여기도 한번, 여기도 껍질, 아, 껍질 벗기도 좀만 더 벗기면 크게 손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잘 말렸을 경우에요. 햇빛에 잘 말려가지고 놔둔다면 일 개월 후에 즙을 내도 될 것 같아요. 아, 저는 너무 빨리 급해가지고 <laughs> 너무 빨리 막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다쳤을 경우에는 급하지 않다는 거 보여드립니다. 후숙을 해야 맛있잖아요. 즙을 내도 후숙을 해야 맛있대요. 그래서 이거 보여드리고, 지금 현재 이것은요 얼마나 상했는가, 이 정도는 아마 제 다른 거 일단 이렇게 해볼까요? 어? 이것도 많이 안 상했는데요. <laughs> 생각외로. 와, 다른 거 하나는 거의 이 정도 다 벗겼는데. 와, 대박. 네, 이것도 이 정도. 와, 많이 상했을 줄 알았는데 생각외로 적게 상했네요. 이렇게. 이것은 고구마처럼 <laughs> 크기가 고구마 같죠. 이렇게 잘 벗겨진 게 더 맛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느낌에. 근데 사실은 다 똑같아요. 맛은 거의. 와, 재밌죠?
이렇게 크게 손상이 없습니다. 네, 이렇게만 하면 거의 쉽게 될 것 같아요. 이것은 다른 점이고 괜찮은 거고, 이거 이제 이것도 한번 볼게요. 이것은 일 개월 지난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지금 좀 왔다 갔다 하다가 헷갈렸네요. 이게 씻으면서 조금 헷갈렸어요. 지금 이거하고 이거 두 개, 두 개, 아마 이거 두 개만 최근에 오 일 전에 한 거고, 이것은 한 달 된 것 같아요. 한 달 돼도 속이 이렇게 잘 말라버리면 아무 이상 없는 것 같아요. 보세요. 아무 이상 없잖아요. 속에는. 이것만 피부만 이렇게 드러난 상처 부위만 잘라내면 이 정도는 그죠? 일 개월 뭐 있었는데 이게 이 정도 버리는 건 안 아깝잖아요. 와, 대박. 이렇게 잘 벗겨집니다. 네, 이 정도 이거. 그리고 이거 최근에 거 비슷해요. 그리고 한, 하나는 이게 진짜 오래된 건데요. 일단 말라버리면 아무 상관없는 것 같아요. 다 똑같아요. 지금 일 개월 돼도 다 이런 식으로만. 와, 신기하게 재밌게 잘 벗겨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무처럼 깨끗이 안 씻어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건요. 껍질 다 버릴 거니까 이왕. 이래가 완전 또 벗겨서 또 한번 씻거든요. 이제 다시 한번 더 씻어야 되니까 별로 그렇게 많이 버린 거 없지 않습니까? 그죠? 와, 신기해. 또 이거 이제 곰바, 굼벵이, <laughs> 곰팡이는 아니고 굼벵이죠. 굼벵이가 먹었는데요. 우와, 흔들거립니다.
여기에서 여기에도 잘 말랐기 때문에 전혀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 까만 부위만. 이건 땅 속에서 벌어진 것은 아무래도 아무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. 잘 말랐기 때문에 그 이후로 굼벵이가 먹어도 전혀 이상 없습니다. 굼벵이가 좀 먹은 게 많은데요. 어, 다른 방법을 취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제가 그 방법이 좀 다양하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굼벵이가 먹은 게 많아서 이 정도는 이제 다른 분은 즙할 때 이거 그냥 즙, 저기 껍질까지 다 짰다더라고요. 예, 독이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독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손을 이렇게 계속 남의 집에서 또 차를 그 유료 주차장에 차를 댔기 때문에 막 마음이 급해가지고 손을 장갑 낄 새도 없이 막 부지런히 벗기다 보니까 근 세 시, 네 시 가까이 네 시간을 거의 막 이렇게 막 급하게 했거든요. 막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손이 이제 그때서야 막 불이 나니까 장갑을 찾았어요. <laughs> 남의 집이라서. 그래가지고 손을 뒤어가지고 그 병원까지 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딘 거나 다름없대요. 그래가지고 치료를 약도 주시고 했는데 치료를 간단하게 해서 쉽게 나았습니다만은 좀 힘들었어요. 한 보름간 고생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실수하지 말라고 <laughs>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. 맨손으로 하면 절대 안 돼요. 지금 현재 이거 껍질 부분에 상한 부분 있죠? 이것은 좀 위험합니다. 조금 독이 들어갔나 싶기도 하고 아무래도 안 좋겠죠? 하얀 부분만 먹어야 되니까 이 정도만. 그래서 이거 만질 때 독이 있다는 게 저는 맞는 것 같고, 굼벵이가 이렇게 먹는 건 독이 없는 것 같잖아요. 근데 이, 이 굼벵이가 먹고 죽지 않고 계속 막 먹고 들어간 경우도 있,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독, 많이 먹으면 안 되지만 적게 먹은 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벗기다가 힘들면 이제 그냥 대충 예를 들어서 즙을 벗기, 즙을 낼 때 너무 좀 많잖아요. 한 박스 정도 하려면 뭐 몇 근 정도 해야 되는데 이십 킬로그램인가? 하여튼 좀 그랬었어요. 좀 넉넉히 했었거든요. 그리고 벗기려면 너무 힘드니까 이 정도만 벗겨도 바로 즙을 내도 될 것 같아요.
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